여기는 특별히 여기에 참전했던 모든 국가의 깃발이 서 있는 전쟁 기념관입니다. 저 앞에는 젊음을 불사르고 평화를 위해 싸웠던 젊은이들이 있고 그 당시에 사용했던 모든 여기 무기들이 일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 현재 통일이 됐나요? 아니잖아요. 통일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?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하나님이 세우신 지제이티비 복음 통일 방송을 위하여 가물어 메마른 땅에 우리가 기도하면은 통일을 이루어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. 우주 만물 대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은 분명히 복음 통일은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이 내 편 되는 길은 딴 것 없어요. 여러분 뭐냐, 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모든 것이 주 안에서 아름답게 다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. 자, 우리는 다시 한번 외쳐봅시다. 지제이티비 복음 통일 방송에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가물어 메마른 이 땅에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